장민호 팬들은 그가 올해 결혼하기를 바라고 있다. 금잔디, 장민호, 남자로 관심 무, 너무 착해서 안돼 대만 신들. 가수 금잔디가 열애설이 났던 장민호에 대해 선을 그었다. 금잔디는 이십팔 일 공개된 리빙티비 유튜브 예능 시대의 대만신들 이하 대만신들 에 출연했다. 이날 만신들은 금잔디의 등장에 젊은 사람들에게 방탄소년단이 있다. 방탄소년단을 능가하는 고속도로에 비티에스라고 소개했다. 지난 이천 년에 데뷔해 올해 이십일 년차 가수가 됐다는 금잔디는 뭘 해도 잘 안됐다. 그러다가 이천사 년쯤 매니저과 이름을 바꾸자고 했다. 박수빈으로 바꿔서 활동을 했다. 라이브 카페에서 공연을 하는데 한 손님이 이름을 거꾸로 하면 빈수박이라면서 바꾸라고 했다. 그 얘기를 듣고 고민했다고 털어놨다. 이어 고민하던 찰나 철학과 교수님이 개명을 권유했다. 예명은 금잔디 어때? 그러시더라. 너무 촌스러웠다. 그 이름을 쓰면 금빛 물결처럼 너의 노래가 퍼질 것이라고 하더라고 떠올리며 철학과 교수님의 말을 듣고 이천십 년 예명을 바꿔 활동을 다시 시작해 크게 성공했다고 밝혔다. 또 금잔디는 트로트를 선택한 이유에 대해 아버지가 운수업을 하시다 보니까 김연자, 주현미 선배님의 뽕짝 메들리를 태교 음악으로 들으신 것 같다. 태어나서 엄마, 아빠 말을 하면서 노래를 시작했다고 하더라고 설명했다. 만신들은 요새 장민호와 썸 아닌 썸을 타고 있다면서 금잔디 장민호의 열애설을 언급했다. 금잔디는 장민호와의 열애설이 사실인지 묻자 사실이겠냐며 강하게 부정했다. 이어 장민호 오빠와는 정말 오래됐다. 저는 트로트를 쭉 했고 오빠는 아이돌을 하다가 전향했다. 또래인 제게 와서 많이 얘기를 했다. 오빠가 트로트 쪽으로 왔는데 뭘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얘기하며 트로트 쪽으로 올 때부터 친해졌다고 설명했다. 이에 한만신은 장민호와의 친분을 넘어 남자로서 어떤지 물었고 금잔디는 전혀라고 바로 답하며 장민호 씨도 여자에 관심이 없다. 일에 관심이 많다고 딱 잘라 말했다.